먼저 원천창조과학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원천창조과학관은 창세기 1장 6일 창조와 창조설계와 질서의 증거들과 창세기 사건들의 증거들, 그리고 잘못된 교과서 내용들의 30개의 판넬들로 구성 전시되어 있습니다. 판넬 1에서는 원천창조과학관을 통하여 우리의 창조신앙을 보다 굳건히 하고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의 말씀 안에서 먼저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배우고 가르치기 위하여 준비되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신 이 놀라운 하나님 말씀이 세상의 매스컴과 학교 교과서에서 과학이란 이름으로 잘못 교육되어져서 성경의 진리에 의심을 갖게 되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창조과학은 성경을 과학적으로 설명하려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성경 말씀을 덮고 있는 가시덩굴과 돌자갈을 제거하여 보다 선명하고 또렷하게 성경 말씀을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지구, 우주, 생명체, 인간 등 세상의 모든 시작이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세상의 끝이 있으며 그 끝 너머에 새 하늘과 새 땅이 있기 때문에 현재 우리 눈앞의 현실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알고 그리스도인으로서 각자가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이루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야 함을 알기를 원합니다.
무언가에 의해서 침식당해서 깎여버린 겁니다. 한 덩어리였던 대륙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한 거예요. 자연을 창조하셨고 성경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서로 일치해야만 합니다. 그 바른 과학이 바로 창조과학입니다. 노아의 홍수가 어떻게 시작이 됐다 하는 것, 이것을 맨 처음 발표한 분은 크리스찬 과학자였습니다. 그분은 이름이 앤토니오 스나이더라는 분이었는데 지금으로부터 약 150년 전에 1859년에 최초로 노아의 홍수가 어떻게 일어났다 하는 것을 논문으로 발표했습니다. 네, 이분은 지금 논문 발표한 그 그림이 보이실 텐데요. 네, 이분은 뭐에 착안을 했는가 하면은 바로 지구를 잘 보시면 대륙과 대륙이 서로 해안선이 비슷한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지구본에 보이는 한쪽 대륙 하고 또 다른 한쪽 대륙, 그 사이에 있는 대서양, 요것을 한번 맞춰 보십시오. 그러면 바로 다른 한쪽에서 표현된 것과 같이 딱 잘 들어맞습니다. 네, 이것에 초점을 맞췄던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한 대륙이었던 것이 나뉘어진 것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생각하게 된 동기는 뭐냐면 바로 과학적인 증거도 있지만은 또 한편 성경에서도 그 힌트를 얻었습니다. 네, 성경에 보면 창세기 1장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이 살 수 있도록 여러 가지들을 준비하시는 과정에서 세 번째 날 이 땅 위에 있는 물들을 한 군데로 모으시고 육지가 드러나게 하셨죠. 네. 그래서 드러난 땅을 만드시고 그리고 바다를 만드셨던 겁니다. 근데 그 성경 구절을 잘 보면 뭐라고 돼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닷물을 한 군데로 모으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대륙도 하나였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봤던 겁니다. 네. 그런데 문제는 오늘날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오늘날은 인도양, 대서양, 뭐 태평양 이렇게 나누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대륙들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모양을 갖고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혹시 그렇다면 한 덩어리였던 것이 어느 때 나뉘어진 것은 아닐까, 네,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데, 그러면 언제 나뉘어졌는가, 이것을 또 생각을 해봐야 되겠는데요. 이분은 바로 노아의 홍수 때 그 일이 있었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발견했던 것입니다. 네, 제가 이 홍수, 노아의 홍수가 시작되는 것을 기록한 성경 구절 창세기 7장 11절에서 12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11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서 보셔도 알겠지만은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11의 날이라, 아주 날짜까지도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죠. 네, 노아의 홍수에 대한 기사는 이렇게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옛날 옛날 한 옛날에 뭐 이런 식이 아닙니다. 네, 네. 그리고 노아의 홍수가 어떻게 시작이 됐는가 하는 것을 표현한 것을 잘 보면은 두 가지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큰 깊음의 샘들이 터졌다고 되어 있고요. 둘째는 하늘의 창문들이 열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나오는 하늘의 창문들이 열렸다는 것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잘 이해하고 계세요. 예, 그건 창문이 열려가지고 하늘에 있는 물이 쫙 쏟아지는 것처럼 비가 억수같이 많이 내렸다는 그런 시적인 표현입니다. 예. 그런데 비도 많이 왔지만은 그러나 그 앞에 또 무슨 일이 있었는가 하면 큰 깊음의 샘들이 터졌다고 돼 있어요. 이곳을 여러분들이 의미심장하게 잘 보셔야 합니다. 깊음의 샘들이 터졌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터졌다. 이것을 원어로 살펴보면 거기에는 갈라졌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네. 영어로는 break up이라는 의미입니다. 나뉘어졌다, 갈라졌다, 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홍수를 일으키실 때 땅을 가르시는 것으로부터 노아의 홍수가 일어나도록 그렇게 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비가 많이 왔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 내용들을 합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스나이더 박사가 생각을 할 때 원래는 한 대륙이었던 것이 노아의 홍수 때 갈라져 가지고 이것이 흩어졌던 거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움직였는데 지금은 점점 점점 멈춰가지고 거의 정지된 상태다. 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분이 바로 그때 대륙들이 이동을 했다는 것을 처음으로 노아의 홍수와 관련을 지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믿었을까요? 네, 아닙니다. 네. 150년 전에는 사람들이 땅이 움직인다는 걸 전혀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 암석 딱딱한 게 어떻게 움직이냐, 왜 갈라지냐, 네, 생각도 못했었어요. 그래서 철저하게 무시당하고 아무런 반응도 얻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몇십 년이 지나서 1900년대가 되니까 이제 슬슬 과학이 발전하면서 바다 밑바닥도 조사하고 그렇게 됐어요. 네. 그런데 바다 밑바닥을 조사해 보니까 말이죠, 진짜 땅이 갈라진 게 보이는 거 있죠? 네. 지금 이 지구 모형을 보시면은요, 그 대서양 바다가 나타나 있는데 그 가운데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좀 표시된 거 보이세요? 네. 그게 바로 갈라진 부분입니다. 그리고 땅이 아주 그 해안선이 참 잘 들어맞죠? 네. 여기에 붙어 있다가 갈라진 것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바다 사이가 다 갈라져 있어요. 네. 요 가운데 갈라진 부분, 이것은 옆에서 보면 이렇게 높이 솟아 있습니다. 네.
왜 솟아있냐면은 갈라지면서 밑에 뜨거운 물질이 올라와 가지고 우리는 그것을 용암이라 하는데, 네, 그게 흘러나와 가지고 쌓여서 해저 산맥을 이루고 있어요. 이것을 다른 말로는 해령이라고도 하는데, 네, 옆에서 보면 바다 가운데에 이와 같은 해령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갈라진 홈이 패여져 있어요. 네. 이것만 보더라도 이건 분명히 갈라졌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 과학에서는 왜 이것이 움직이는가 하는 것에 대한 원리도 다 밝혀내고 있어요. 네. 이 땅 껍데기는 딱딱합니다. 네. 그러나 그 밑에 있는 맨틀이라고 하는 물질은 온도가 높아요. 그래서 그 지각 땅 껍질 밑에는 온도가 높아서 반쯤 녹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유연하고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위에 있는 땅 껍질이 그 위를 움직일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이론은 오늘날 현대 지질학에서 아주 중요한 이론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사실들이 정말 신기하죠. 네. 이게 실제와 일치된다는 것이 말이죠. 네. 이것을 사람들은 잘 깨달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날 이렇게 땅이 여러 개로 나뉘어져 가지고 움직인다는 것을 지질학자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바로 요 그림에서 보는 요 갈라지는 요 부분에서 뜨거운 물질이 올라와 가지고 높이 쌓여서 이 해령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노아의 홍수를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이것이 자꾸 올라와서 쌓이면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뜨거우니까 또 들어올려지기도 하고 가벼워서 떠오릅니다. 그러면 그 위에 있는 바닷물이 어떻게 되겠어요? 넘칠 거 아니에요. 대륙으로 넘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또 한편 땅이 갈라질 때 조용히 갈라지나요? 막 흔들리죠. 네. 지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진동이 물에 전달이 돼가지고 물이 막 요동을 치게 됩니다. 이 지진에 의해서 바닷물이 막 대륙으로 들이치면서 움직이는 이걸 뭐라 그러는지 아시죠? 해일. 네. 일본말로는 쓰나미라고도 하죠. 네. 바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용히 넘치는 것도 아니고 해일로 온 세상을 다 덮는 이와 같은 전 지구적인 홍수가 이래서 일어날 수 있었던 겁니다. 네. 그 이후에 이 땅이 갈라지면서 뜨거운 용암이 올라오니까 물이 막 끓겠죠. 네. 그냥 뜨거운 게 물과 만나니까 스팀이 하늘로 막 뻗칠 거예요. 네. 그래서 그 공급된 수증기가 육지로 가가지고 많은 비를 내리는 원인이 되었을 겁니다.
40주야를 땅에 비가 쏟아졌다고 했는데 바로 그 내용은 이와 같은 과정을 거쳐서 이루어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들 이 해일에 의해서 홍수가 일어나는 것, 이것은 불과 2년 전에 우리 일본 해일 사건을 통해서 체험을 했죠, 우리가. 네. 또 한 10여 년 전쯤에는 인도양에서 또 그런 일이 있었죠. 네. 그때 수십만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해일은 참 무서워요. 네. 지금 이 비디오에서도 보는 바와 같이 이 해일은 얼마나 힘이 강력한지 모두 휩쓸어 버립니다. 네. 이 해일이 일어나고 나면은 결국은 막 바위들을 부수고 가루로 만들고 모래 점토 자갈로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낮은 곳에 가서 쌓아두게 되겠죠. 네. 퇴적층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많은 생물들이 죽어 들어갈 거 아니에요. 네. 두꺼운 퇴적층이 쌓여지니까 그게 눌러가지고 생물들이 화석으로 남을 수 있어요. 네, 물과 공기가 짜지니까 화석으로 보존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들어올려졌던 이 해양 지각이 이제는 시간이 지나면서 식으니까 무거워져서 도로 내려갑니다. 그러면 대륙을 덮었던 바닷물이 다시 바다로 돌아가겠죠. 네. 이때 그 퇴적했던 지층들을 막 깎으면서 이제 내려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많은 침식 지형들을 만들게 될 거예요. 네. 그래서 바로 그랜드 캐년도 만들어진 겁니다. 네, 그 도로 돌아가는 바닷물이 어느 곳을 깊숙이 깎았을 때 그런 일이 생깁니다. 때로는 가다가 그냥 뚝이 막혀가지고 자연적인 뚝으로 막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바닷물이 과거에 대륙을 덮었던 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노아의 홍수 사건이 있었다. 무언가에 의해서 침식당해서 깎여버린 겁니다. 한 덩어리였던 대륙들이 움직이기 시작을 한 거예요. 현재 진행되는 일들, 요걸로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종의 기원이라는 책을 써서 진화론을 세상에 널리 퍼뜨리게 된 거예요. 자연을 창조하셨고 성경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서로 일치해야만 합니다. 그 바른 과학이 바로 창조과학입니다.